연주로 본다. 연주로. 이런 차이 속에서 송나라 때에 서자평이라고 하는 사람이, 서자평이가 서자평이라고 하는 이런 분이 연해자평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일간 중심으로 사주팔자를 분석해야 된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이런 얘기죠. 이것도 빨간 줄을 이렇게 하나 그으세요. 같은 어쨌든 간에 제일 처음에 우리가 역이라고 하는 것을 주역이라는 이 단어를 주나라 무왕이 전부 다 그 전에 삼, 사, 오천 년에 거슬러 올라가서 인간의 운명과 관련해서 전부 점으로 쳤던 것을 우리는 하나의 주왕의 주역이라고 한다면은 그 주역도 당나라 때 이전에 귀곡자 얘기든 이여중의 얘기든 그 다음에 송나라의 서자평 얘기든 한결같이 이걸 가지고 전부 다 인간의 운명을 보는 명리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렇죠? 명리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송과 당나라 때 이 차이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 송나라 시대 입장에서는 서자평의 중심에 일간 중심의 사주를 보는 그 계기를 가지고선 이걸 가지고 우리는 자평, 자평 명리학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평 명리학이다. 아, 쉽게 말해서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오늘날 흔히 쓰는 그냥 명리학을 보통 우리는 송나라 서자평의 기원을 두는 겁니다. 송나라 서자평의 기원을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명리학은 어디다가 기원을 두냐면 오행에다가 기원을 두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목, 화, 토, 금, 수라고 하는 이러한 체계에다가 기원을 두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평명리학을 가지고선 음양 오행 학문이다라고 얘기하면 대단히 그것은 공부가 좀 덜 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오행, 송나라 때 자평명리학은, 명리학은 보통 우리가 오행 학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오행의 생극제화를 가지고 얘기를 하죠. 생하고 극하고 재하고 그 다음에 화하는 이러한 생극제화를 가지고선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는 오행의 명리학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이전, 송나라 이전에 모든 것을 거부하고 새로운 학문이다. 왜 일간 중심으로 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학문이라고 해서 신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법이에요. 신법. 신법인데, 자, 보시자고요. 명리라고 하는 것은 어느 쪽도 운명의 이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역이라고 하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걸 다 포함한 명리지만은 옛날의 점이나 무당의 어떤 그런 행위들이나 주술사들의 행위들이나 그 다음에 어떤 누군가가 어, 이 책을 가지고 보는 사람이나 운명을 보기는 똑같은데 우리가 지금은 명리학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명리학이라고요. 학이 들어간 것은 이론이 있다는 얘기고 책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반듯하게 이론 체계를 가졌다고 해서 우리는 또 하나 이것을 이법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법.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반대 얘기가 되겠죠? 송나라 때 사람들, 이 이후의 사람들, 지금까지 현대 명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이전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의 고법 체계인 거예요. 고법. 고법이고 이 사람들은 기, 음, 기법이라고 얘기해요. 왜? 자, 이런 얘기예요. 당나라 때는 당나라 때는 물론 이때까지 음양 오행이고 모든 것이 발달돼서 왔습니다만은 사천 년, 오천 년부터 쭉 왔지만은 보면 대체적으로 그 천, 천체 운행의 흐름을 가지고선 전부 총괄적으로 쫙 더해놓은 학문들이에요. 이런 얘기가 되겠죠? 쉽게 얘기를 할게요. 고, 이 고법의 종류에는요, 제일 처음에 공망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십이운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일반 신살들도 있고 십이신살들도 있고, 그 다음에 더 나가면 형충파해도 있어요. 형충파해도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 다 고법의 신살류에 들어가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것들 하나하나 하나가 무엇이냐면은 하늘의 천체 운행의, 그러니까 여러분 그 지지를 잘 보세요. 사주팔자에 다시 얘기해서 자평명리학은 천간과 지지, 즉 간지의 이 형태를 이루어 갖고 있죠. 천간과 지지가 있죠. 근데 이 당나라 시대 때 쓰던 고법은 주로 보면 전부 다 지지에 대한 얘기예요. 다시 얘기해서 당나라 때는 띠로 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당신 원진살이 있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원진살은 천간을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띠의 지지를 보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당신 삼재가 들어왔네. 삼재는 천간을 보고 얘기하던가요? 지지를 보고 얘기하죠. 당신 귀문관살이 있네, 도화살이 있네, 역마살이 있네 라고 하는 것은 전부 다 지지를 보고 얘기하죠. 그럼 천, 지지의 열두 개의 별자리를 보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 고법은 한마디로 음양의 학문인 겁니다. 음양의 학문이에요. 어, 전부 다 별자리 천체의 음양을 가지고. 그래서 이 송대의 신법이 이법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당나라가 기법이라고요. 송대의 명리학이 오행학이라고 한다면 이 송대 이전의 학문은 음양학이다. 그럼 꼭 당나라 때만 우리가 요렇게 쓸 것이가, 당나라 이전부터 역사가 기원전 오천 년부터 쭉 거슬리는 역까지 다 더해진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걸 가지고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당사주라고도 얘기를 해요. 당사주란 얘기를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요. 그래서 지금 당송의 어떤 이 차이를 가지고선 이런 얘기죠.
지금 당나라 때부터 이 서자평을 통해서 자평명리를 공부하는 사람을 하나의 신법이라고 얘기한다면 이 신법 입장에서 보면 그 이전의 것은 전부 다 고법인 거예요. 그럼 고법과 신법은 보다 분명하게 이제 확정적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보시자고요. 신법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어느 날 이렇게 모든 명리학을 사주팔자를 만들었을까요? 아니죠. 이 이전엔 모든 것이 만들어졌던 걸 그대로 일간 위주로 바꿨을 뿐이에요. 지금까지는 태월로 봤다, 연주로 봤다는 것을 일간으로 그냥 보았던 거예요. 그거만 했지 사주체계는 이미 어, 그전부터 만들어졌어. 이여중 시대부터 사주라고 하는 용어가 처음 쓰여지게 됩니다. 이 용어가. 음, 이 용어가. 그래서 여러분 지금 현재 쓰는 사주팔자의 사주라고 하는 용어가 언제 만들어졌다고? 당나라 때 만들어진 용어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당사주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사주팔자 용어가 언제 만들어졌을까? 당나라 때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당송은 고법과 신법을 가르는 중요한 이렇게 분기가 된다. 아, 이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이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신법학자들이 이래요. 절대 이쪽 거 신살류, 이 전체를 가지고 우리가 신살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왜? 어차피 전부 다 보니까 이 속에 들어가는 무슨 무슨 신살, 무슨 무슨 신살 이렇게 하니까 이 전체를 우리는 신살이라고 얘기한다. 어, 그래서 신살을 배우지 말아라 라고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근데 실제 온고 지신에서 보면 여기는 이제 온고의 사람들이에요. 온고의 아주 그러니까 아주 고 옛날 사람들이라고 보시고요. 온고라고 한다면은 지신이라고 한다는 것은 이건 지신의 사람들이죠. 새로운 걸 쫓아가는 사람들. 아무리 내가 새로운 학문이라고 하더라도 이 학문의 뿌리는 벌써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 근데 이 사람들은 이쪽 공부를 등한시 안 하는 겁니다. 왜 안 한다고요? 어려우니까. 어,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인터넷에 여러분이 들어가서 많이 보셨지만은 이것이 구십 년도부터 이천 년 지금까지 많이 유행을 했어요. 명리학이요. 일본에서는 이것을 추명학이라 그러고 중국에서는 삼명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존